이 새가 무슨 새인지 모르겠어요. 참새하고 외모는 굉장히 비슷한데 색깔이 완전 달라. 흰색하고 어, 회색, 이 연한 회색이 섞여 있었어요. 잠깐 이동을 해볼게요. 도망 안 갈려나? 여기 병아리들이 한번 고양이한테 물려간 적, 간 적이 있기 때문에 강아지도 어리고 그래서 관찰을 잘 해야 돼. 참새하고 같이 옆에 있죠? 여기, 여기가 이제 그거고 참새와 같이 있는데 외모는 너무 똑같아. 근데 흰 참새는 따로 있거든요. 흰 참새는 진짜 완전히 흰색이야. 근데 참새는 아닌데 어, 무슨 새인지 모르겠어. 참새도 조금 작아. 얘네들이 배추밭을, 배추를 먹을 줄 알았는데 배추는 안 먹고 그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는 그 밭, 구덩이가 있어요. 그 구덩이만 파더라고. 배추가 있잖아요. 배추를 전혀 안 먹어. 그래서 기특하다 이거죠. 배추보다 맛있는 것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땅속에 있는 지렁이, 뭐 그 구더기, 그리고 각종 벌레들, 그리고 이 배추잎보다 이 잡초가 잡초를 더 좋아하더라고. 그러니까 뭐 굳이 배추를 먹을 필요가 없는 거지. 그리고 이렇게 있으면 싸울 일도 거의 없어요. 막둥이가 저거 어, 흙을 파헤치면 안 되는데. 아, 햇빛이 뜬다. 해가 떠, 해가 떠. 해를 찍으면 이렇게 나옵니다. 해가 뜨면 더 더워지는데.
고양이들 안 나오네. 내가 있어서 그런가? 고양이 있는 장소가 여기서 나오고, 이쪽에서 이제 담 타고 오거나 이쪽에서 코너에서 이렇게 돌아서 오던데, 음, 기특한 녀석들이에요. 잡초만 잘 골라 먹고 너무 좋아. 보통 수탉들이 암탉한테 음, 음식을 많이 양보를 하거든요. 여기 요 녀석을 보면 그래. 요거는 굉장히 젠틀맨, 젠틀해. 근데 검은 수탉은 아우, 완 성격이 뭐 올, 암탉이 먹는 걸 뺏어가, 뺏어가니까, 목, 머리, 머리를 쪼으면서 머리를 쪼으면서 어, 암탉이 먹는 걸 뺏어가니까 이건 수탉 같지도 않지. 그리고 어저께 암탉이 잡혀갔는데도 지가 먼저 도망가. 아, 이거는 정말 어, 얘는 잡아먹어야 될 겁니다. 아, 한, 한 두 달, 한 두, 두 달 정도, 두 달 정도 더 있다가 얘는 잡아먹을 계획이에요. 이 녀석은 아무짝에 쓸모, 쓸모가 없어. 어차피 수, 원래 여덟 마리가 다, 아홉 마리 중에서 여덟 마리가 다 암탉인지 알고 암탉을 골라왔는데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 암수 구별법 그대로 했거든요. 그런데 커가면서 성별이 바뀌어. 그러니까 이게 어, 유튜브 그대로 꼭 아니더라고요. 그 꽁지, 꽁지털을 보고 구별했는데 꽁지털보다는 이 날개털을 보고 구별해야 될 것 같아. 쟤는 흙목욕, 흙목욕하네. 이렇게 땅 파서 이렇게 있으면 흙목욕 하는 거죠. 땅에 있는 모두 벌레도 잡고. 아, 벌레 잡는구나. 여기 보이는 애는 요거, 이 아이는, 이 아이는 지금 암놈 같아. 근데 꽃, 꽁지끼치 지금만 올라가 있는데 평상시 내려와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성비가 지금 어휴, 암놈, 순놈이 다섯 마리, 암놈이 네 마리로 추측이 되는데 일단 뭐 끝까지 가봐야지 알죠 뭐.
총 열세 마리에서 아, 몇 마리 죽었나? 네 마리가 죽었구나. 네 마리가 다섯 마리. 맞아, 열세 마리였을 거야. 아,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. 어미가 없으면은 쉽지가 않아. 정말 쉽지가 않아. 이 병아리가 노는 것만 봐도 힐링이 되지 않나요? 난 그렇던데. 우리, 우리 초롱이 시바견 수컷. 어, 제가 사온 건 아니고 제 동생이 사온 거. 시바견 암컷. 어, 우리 뿌뿌 어디 갔지? 뿌뿌는 사라졌네. 아, 저 뒤에 있나 보다. 어, 여기 쭈쭈가 있고 쭈쭈 뒤에 숨어 있죠? 그런 거 같죠? 겁이 많아서 고양이를 무서워해. 그래서 항상 붙어 다녀. 요 뒤에, 예, 배하고 다리만 보이네. 머리는 숨겨져 있고. 겁이 많아. 그 얘는 더 어린데도 겁이 없어. 이게 쫙 이렇게 왜 열로 보고, 보고 있냐면은 일로 쫙 보면은 이쪽이 이렇게 언덕이야, 언덕. 언덕이기 때문에 이 주위가 관찰이 쫙 다 돼, 이렇게. 그리고 여기가 다 담나무 위에 여기, 어, 여기 사람들도 지나다니고. 그러니까 제가, 어, 시바가 괜찮아. 진돗개로 조-, 진돗개 원하는데 뭐 시바 얘기를 사놨으니까 어쩔 수 없죠. 나중에 시바를 팔아서 새끼 낳고도 팔아가지고 진돗개를 사든가. 인터넷 보니까 삼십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어. 얘는 외모가 굉장히 괜찮죠? 입주위가 하얗고 신발도 딱 돼 있고 배도 하얗고 신발 잘 신었어. 외모가 굉장히 괜찮아요. 근데 얘는 조금 얼굴이 음, 역삼각형인데 얘는 얘 엄마는 진짜 완전 여우더라고. 진짜 한국 토종 붉은 여우 똑같이 생겼어. 너무 똑같았어. 얘도 어머니, 얘도 어머니 어미를 많이 닮아서 지금 이렇게 새까만데, 어, 그렇게 될 것 같죠. 이 소리에 반응하는 녀석은 요 녀석밖에 없죠. 그만큼 귀가 예, 발달돼 있고, 어, 일단은 현재로서는 마음에 들어. 나는 이제 병아리를 지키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, 어, 첫 번째는 그렇죠. 병아리를 잘 지켜야 되고, 우리 어머니는 강아지를 너무 좋아하시니까 사람과의 교감이 중요하고 여러 가지를 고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죠. 흰닭이 너무 이쁘대. 비둘기 같다고. 라벤더, 라벤더 아메리, 아메라우카나의 피를 좀 많이 받은 것 같아요. 한 마리가 저 뒤로 갔네. 그러면 일로 얘가 일로 가로질러 가면은 얘네들이 무서워서 도망을 가니까 천천히. 조그만, 조금 애들도 한 두 달만 더 크면 많이 클 거예요. 지금 쭈쭈가, 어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어, 육 개월이 좀 안 됐거든요. 육 개월이 안 됐는데도 저 정도면은 쟤네들이 이제 칠, 팔, 구, 십, 이제 삼 개월이니까 한 이, 삼 개월만 더 크면 많이 클 거예요. 제일 처음에 칠월 달에 삼, 삼 개월 차에, 어, 여기 쭈쭈를 데리고 왔을 때는, 어, 굉장히 작았어요. 이 시바견에 비-, 시바견하고 비교를 해놔도, 어, 크기가 상당히 작았거든요. 근데 지금 길이로 봤을 때는 시바견보다 더 길어요. 뭐 물론 체형, 몸통은 시바견이 월등히 앞서죠. 그래서 저는 일단은 첫 발짝을 넘겼, 넘기려고. 육 개월째이기 때문에 걔가 일 년까지는 꾸준히 크거든요. 그래서 첫 발정이 와서 새끼를 베버리면 그 영양분이 새끼를 가기 때문에 걔들이 키가 안 커. 그래서 첫 발정을 넘기고 딱 일 년 됐을 때 그때 이제 새끼를 보는 거죠. 여러분은 지금 빨간, 빨간 안경을 쓴 죄수들을 보고 계십니다. 빨간 안경 쓴 놈들은 최소한 폭행 전과 삼 범 이상이야. 그래서 보면은 장딱이라도 순놈이라도 암타, 암뼈, 그러니까 장딱이 안 되어도, 어, 어른이 안 되어도 숫병아리가, 숫병아리가 암놈을 쪼는 병아리가 있고 안 쪼는, 안 쪼는 병아리가 있어요. 그걸 잘 관찰해야 되, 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래서 여기 있는 순놈 둘로 추측이 되는 놈들은 엄청 잘 쪼아, 암놈들을. 저것도 암놈 잘 쪼고, 쟤도 순놈, 순놈 같은데. 근데 여기 암놈도 있어, 암놈 여기.
암놈이 있는데 이 암놈은 또 암놈을 쫓더라고요. 그 암놈이 암놈을 쫓는 거는 뭐 어쩔 수가 없죠. 그래서 안경을 씌워놨죠. 근데 지금 개, 막내가 암놈이거든요. 체격도 제일 왜소하고 잘 못 나고 잘 못 뛰고 잘 못 먹고 입, 입이 짧고 편식이 심하고, 그러니까 안 클 수밖에 없죠. 근데 걔를 암놈이기 때문에 살려야 된다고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, 쟤네들을 안경을 씌워놨죠. 얘는 순놈 같아. 암놈 같은 순놈인지 분간이 안 가. 얘는 얘는 암놈인지 순놈인지 도저히 분간이 안 가. 행동으로 봤을 때는 암놈인지 순놈인지 분간이 안 가. 왜냐면 순놈이면은 얘와 싸워야 되거든. 이 수, 신, 신놈 수탉과 안 싸워. 근데 암놈 치고는 막, 막둥이 암놈을 안 쫓단 말이야. 하, 그래. 근데 꼬리, 꼬리, 꼬리를 보면은 뒤에서 보면은 암놈 같고 옆에서 보면 순놈 같고, 근데 암놈 치고는 꼬리가 너무 다 서 있어. 그래서 얘는 분간이 안 가. 이렇게 보면 요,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부채처럼 이렇게 꽁지깃이 이렇게 확 서 있죠. 이렇게 자연스럽게 부드럽게 서 있단 말이야. 이런 확실히 암놈이 알겠는데 저 녀석은 분간이 안 가. 요거 딱 봐도 누가 봐도 순놈이죠. 예. 딱 누가 봐도 순놈이죠. 딱 분간이 가잖아요. 그래서 안 가는 놈이 지금 두 놈이 있어. 두 놈. 아, 그건 확실히 분간이 안 가고, 요거가 이제 요것도 분간이 잘 안 가고. 이 시바견이 안 짖죠? 안 짖는 이유가 있어. 어, 내가 안 짖게 교육을 시켰어. 시바견이 교-, 거죽이 엄청 세잖아요. 이렇게 병아리 보면 난리 납니다. 막 짖고 뭐 철장 손으로 때리고 막 난리 나는데 방법을 터득을 했어. 궁금하신 분들은 아, 비밀은 다음에 공개하겠습니다.